네, 안녕하세요. KoElectra 그리고 파인튜닝 발표를 하게 된 소프트웨어 전공 3학년 이동희입니다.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크게 두 가지로, 첫 번째는 KoElectra, 두 번째는 파인튜닝에 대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역시 KoElectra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앞에 코는 뭘 의미하는 것 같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Korean ELECTRA입니다. 뭐 ELECTRA의 Korean 버전이란 건 알겠는데 ELECTRA가 뭘까요? ELECTRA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ELECTRA는 우선 약자인데요. 혹시 무슨 약자인지 맞춰보실 분 계신가요? 참고로 단어가 아니라 문장이에요. 네, 없는 것 같으니 빠르게 넘어갈게요. 네. Encoder that learning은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아서 네, 한국어로 해석하면은 토큰 교체를 정확하게 분류하는 인코더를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방법 되겠습니다. 좀 길죠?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분류가 되겠는데요. 네. 이 ELECTRA는 이제 분류를 주로 해결하는 언어 모델 중 하나인데요. 입력받은 문장을 분류하는 데 많이 씁니다. 물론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분류 말고도 다른 곳에서 쓸 수는 있어요. 네, 흔히 보통 분류라고 하면은 긍정, 부정으로 많이 분류를 하죠. 이런 이진 분류부터 다중 분류까지 되는데요. 네, 이 ELECTRA는 이제 PLM, Pre-trained Language Model이에요. 이제 미리 준비한 데이터를 통해 사전 학습을 시킨 사전 학습 언어 모델이면서 LRM, 언어 표현 모델에 속하는데요. 이제 LLM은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Large Language Model, 대규모 언어 모델이랑 이제 LRM은 조금 달라요. 우리가 보통 LLM, GPT, Gemini 이런 것들은 생성형 AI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근데 LRM은 생성하는 것보다는 표현하는 걸 잘해요. 그러니까 이제 생성과 표현이 좀 비슷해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생성은 없는 걸 만들어내고 표현은 이미 있는 걸 다시 나타낸다는 점에서 다른데요. 그러니까 LRM은 생성보다는 이해랑 분석을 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ELECTRA가 나오기 전에 원래 BERT라고 하는 모델이 많이 쓰였었어요. 얘도 이제 PLM이자 LRM인데요. 이제 ELECTRA에 대해 얘기를 하려면 잠시 BERT에 대해 얘기를 하고 가야 돼요. 혹시 이제 이런 빈칸에다 내용 채워넣는 학습지 다들 풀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이 방식이 BERT의 사전학습 방식과 되게 비슷한데요. BERT의 사전학습 단계에서는 입력된 문장의 단어를 빈칸으로 만들어요. 이 빈칸은 마스크라고 부르고요.
이 빈칸에 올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자료구조.
네, 이런 과목들이 오지 않을까 예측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BERT는 문장의 빈칸을 만들어서 들어갈 단어를 많은 후보 중에서 분류를 하면서 문맥을 이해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여기 있는 디지털관처럼 과목이 아닌 단어가 들어가면 문맥이 좀 맞지 않겠죠? 네. 이런 식으로 BERT 모델은 한국어에 대해 학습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한 단어에 해당하는 부분은 한 개의 토큰으로 취급이 돼요. 이렇게 빈자리에 올 토큰을 예측하는 학습 방식을 영어로는 MLM, Masked 모델 학습이라고 합니다. 이 BERT 모델은 이 MLM을 통해 학습을 하게 되고요. 앞에서 ELECTRA의 의미를 알려드릴 때 토큰 교체를 정확하게 분류하는 뭐 어쩌고 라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거기서의 토큰 교체의 토큰이 이 토큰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BERT에도 문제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림이 BERT의 구조예요. 보시면 여기 mask 토큰이 있어요. 이 This is going to be so long 이라는 문장에서 to에 masking을 하고, 그러니까 빈칸으로 만들고 이 다음에 이제 문맥상 나올 단어를 to라고 학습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구조 위에 작게 뭐라고 쓰여 있는데 토큰 중 15%를 랜덤하게 마스킹, 즉 전체 문장의 15%를 랜덤하게 골라서 마스크로 만든답니다. 그런데 왜 15%냐? 이 15%보다 많은 단어를 가리게 된다면요. 이제 빈칸이 너무 많아서 모델이 문맥을 학습하는데 어려움이 생겨요. 그렇다고 너무 적게 가리면은 이제 빈칸이 너무 없어서 모델이 학습은 잘하는데 너무 조금씩 하니까 효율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마스킹을 하는 비율을 15%로 하니까 적당하게 딱 학습이 되더라. 그래서 15%로 정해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단어 1000개를 학습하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 500개 이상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150개밖에 모릅니다. 예, 랜덤하게 15%만큼 가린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가려진 단어만 BERT가 학습하게 됩니다. 아니 이거 뭐 퍼센트를 15% 뭐 맞췄는데 효율이 너무 떨어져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나온 모델이 ELECTRA 되겠습니다. 앞에서 ELECTRA의 뜻이 토큰 교체를 정확하게 분류하는 인코더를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이라고 했는데요. 앞에 BERT 설명을 보고 이걸 다시 보니까 뭐 토큰은 토큰인데 여기는 교체를 한다고 써져 있어요. 자, 여기서 ELECTRA의 구조를 보여드리는데요. 여기 보시면 generator와 discriminator가 있습니다.
이 generator 생성기에서는 아까 얘기했던 이제 MLM, Masked Language Model이라 적혀 있고요. 이게 하나의 작은 BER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15%로 토큰을 masking을 이렇게 두 개 해주고요. 여기서 들어갈 토큰을 예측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교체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BERT에서는 마스크에 뭐가 들어가야 될지 예측을 하면서 학습을 했는데 뭐 여기까지는 앞에 BERT 모델과 비슷하면서도 살짝 다릅니다. 그 뒤에 discriminator 판별기가 있습니다. 앞에 generator에서 교체한 토큰을 원래 있던 토큰인지 이 판별기에서 검사를 해줍니다. 이렇게 앞에서 학습시킨 생성기를 통해서 입력받은 문장을 판별기가 토큰들이 원본인지 아닌지 검사를 하면서도 판별기도 같이 학습을 하게 돼요. 근데 15% masking 똑같이 하는 거면은 BERT랑 똑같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ELECTRA에서는 생성기와 판별기 둘 다 학습을 하는데 이제 학습이 끝나면은 생성기는 사용하지 않아요. 이 판별기 부분만 사용하게 됩니다. 이 부분만 떼서요. 자, 그래서 좀 쉽게 비교를 하자면요. BERT는 이제 밥 먹는데 85%나 흘리고 ELECTRA는 이제 쌀 한 톨도 안 흘리고 이제 깔끔하게 먹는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나왔던 KoElectra는 바로 한국어로 사전 학습이 된 ELECTRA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사전 학습을 했는데 바로 분류는 가능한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자, KoElectra가 한국어를 학습해서 문맥은 잘 파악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아직 분류는 아직 못해요. 무엇을 어떻게 분류할지 추가로 학습을 잘 시켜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많이들 들어보실 파인튜닝을 거쳐야지 제대로 분류를 할 수 있는 모델이 되는 겁니다. 자, 준비물로 이제 GPU, 그래픽 카드가 필요한데요. 비싸요. 네, 돈이 없으신데 네, 글로를 하시면 됩니다. 네, 대신 학점을 어느 정도 포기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래픽카드 안 사고 그냥 구글 Colab 쓰면 되는 거 아닐까요? 쓰셔도 되는데요. 여유가 있으면 직접 사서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이 Colab이 좀 무료로 쓰면 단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세션 시간이 12시간으로 제한이 돼서 한번 실행을 시키면 12시간밖에 안 돌아가요. 그리고 그래서 학습 시간이 12시간이 넘어가면은 자동으로 꺼져요. 그리고 이미 학습을 다 돌려놓고 이제 그냥 켜놨는데 90분이 지났다. 그러면 또 연결이 해제돼서 꺼지고요. 이게 파일이 또 저장하지 않으면 삭제돼서 구글 드라이브로 따로 백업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불편한 감도 있고 가벼운 모델을 파인튜닝 하는 것이 아니라면 여유가 되신다면 GPU를 직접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파인튜닝을 하기 전에 먼저 학습시키고 싶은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인터넷에 AI Hub 같은 사이트에 학습용 dataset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은 분류하고 싶은 주제에 따라 직접 데이터를 만들어야 할 경우가 있을 거예요. 뭐 크롤링을 하든 직접 만들든 뭐 LLM을 통해 생성을 하든 일단 많고 정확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무조건 이 학습용과 평가용을 같이 만들어서 어떻게 분류를 하는지 나중에 무조건 평가를 해줘야 돼요. 네, 두 번째로 모델과 tokenizer를 불러봅니다. 두 번째는 이제 Hugging Face라는 플랫폼에 잘 정리된 모델들이 공개되어 있는데 쉽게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파이썬 라이브러리로 Hugging Face가 또 따로 있어서 굳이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하실 필요 없이 바로 쓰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KoElectra만 해도 여기 검색 결과가 265개의 모델이 있고요. 이게 다 같은 모델 같아 보이면서도 원리는 같지만은 사전 모델에서 사용한 dataset도 다르고 tokenizer도 다 다르고 다 달라요. 여기서 잠깐 tokenizer에 대해 알아보고 갈게요. Tokenizer는 입력받은 문장을 토큰으로 만들어준 역할을 하는데요. 보시면은 맨 위는 이제 공백 기준으로 분류가 되고, 그 다음에는 형태소 기준으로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는 음절, 그 다음에는 자모 기준으로 분리가 됩니다. 아무래도 형태소 기준 분리를 하는 게 이 형태소가 의미를 가진 최소 단위다 보니까 성능이 잘 나오고, 최근에는 형태소 기준 분리보다는 subword라고 이제 자주 사용되는 단어로 분류를 하는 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tokenizer는 무조건 사전학습에서 사용한 것과 동일한 것을 사용해야 돼요. 자, 여기 예시로 금호 tokenizer로 사전학습을 한다고 할게요. 예, 프로그래밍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문장을 이렇게 토큰화를 했어요. 예, 그런데 나중에 이제 파인튜닝에서 뭐 대구 tokenizer를 쓰려고 한다? 금호 tokenizer에서는 단어들을 이렇게 변환을 했는데 이 대구 tokenizer에서는 변환한 단어는 이렇게 짝이 맞지가 않죠. 결국 파인튜닝이 사전학습과 맞지를 않아서 엉뚱하게 학습이 되어버립니다. 보통은 이제 Hugging Face에 모델 파일이랑 tokenizer 파일이 이렇게 같이 올라와 있어요. 이걸 같이 사용하면 문제가 없는데 혹시나 다른 모델을 같은 폴더에 넣어놓고 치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꼭 동일한 tokenizer를 사용해 주시고요. 저희가 보통 LLM 같은 경우에는 tokenizer가 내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파인튜닝 할 때 이 tokenizer를 별도로 써야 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Electra는 자체적으로 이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외부에서 불러서 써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Hugging Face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시면은 짝이 맞는 tokenizer가 불러와지니까 직접 모델 파일을 받아서 하시는 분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tokenizer를 통해 dataset을 토큰화 시켜줄 단계입니다. 나는 코딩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형태소마다 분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tokenizer를 통해 점수로 변환을 해줍니다. 자, 네 번째로 hyper parameter를 설정해야 됩니다. 뭐 파라미터는 다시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매개 변수죠. 예, hyper parameter는 인공지능 모델 학습에서 별도로 사용하는 매개 변수를 말하는데요. 이제 보통 크게 세 가지를 얘기를 하자면은 학습률, epoch, batch size가 있어요. 학습률은 모델이 얼마나 빠르고 안정적이게 학습할지, epoch은 모델이 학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몇 번 반복을 할지, batch size는 모델이 몇 개의 데이터를 참고를 할지에 대한 파라미터인데요. 이제 3학년 1학기에 인공지능 수강하시면은 자세하게 배우실 텐데요. 이 매개 변수들 따라 또 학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유의하셔야 돼요. 여기서 얘기를 많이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걸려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모델 학습 단계인데요. 따로 해줄 건 없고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네, 밤에 돌려놓고 한숨 자고 일어나는 게 제일 좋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앞에서 훈련시킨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면 끝입니다. 준비한 평가용 dataset을 통해서 모델의 성능을 매겨서 만약에 성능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dataset이 잘못됐거나 또는 hyper parameter가 뭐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점차 모델을 개선해 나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인튜닝까지 내용이 끝이 나는데요. 사실 파인튜닝 하는 것 자체는 많이 어렵진 않고요. 파인튜닝할 데이터 찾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데이터 만드는 것도 쉽지 않고요. 이제 오죽하면은 기업에서 데이터 labeling 하는 알바가 따로 있으니까요. 이렇게. 자, 그리고 파인튜닝 앞에 잠깐 얘기 드렸던 사전학습은 혼자선 거의 불가능합니다. 한국어를 아무것도 모르는 외국인에게 저희처럼 유창하게 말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쉬울까요? 한글은 쉽다고는 하지만은 한국어는 다르죠. 못해도 몇 년 걸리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사람한테만 해도. 게다가 뭐 학습시켜야 하는 데이터도 몇 메가바이트 이런 게 아니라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급의 데이터를 계속 학습해야 되니까 무리가 있죠. 네. 혹시라도 나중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좋은 GPU 보유한 기업 취업하셔서 직접 학습해 보시거나 연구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없으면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